안녕하세요. 리치파이입니다. 네, 저희는 캐주얼하고 편안하게 재즈를 들을 수 있도록 재즈를 살짝 가미하여서 다양한 음악을 들려드리고 있는 밴드입니다. 저희 공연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많이 봐주세요.
많이 봐주세요.
여러분은 지금 문화가 있는 날 청춘마이크 공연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저희는 매달 한 번씩 청춘마이크 커넥트 무대를 통해 만나뵐 예정이고요. 저희뿐만 아니라 전국의 청년 예술가들이 다채로운 공연으로 청춘마이크 무대를 만들고 있습니다. 청춘마이크 커넥트는 장르와 공간을 잇는 공연으로서 여기 세종과 순창에서 서로 마이크를 이어받으며 오늘 무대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밴드 리치파이입니다. 어, 듣기 편한 재즈를 연주합니다. 옆집 재즈라는 공연으로 찾아뵙게 됐고요. 익숙하고 친근한 곡에 재즈를 살짝 가미해서 조금 새롭게 바꿔봤습니다. 위로를 주는 곡들로 구성을 했어요. 첫 곡으로 에스이에스의 꿈을 모아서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래도록 기다려왔었던 사랑은 따뜻한 바람을 타고 잠에서 깬 나무들 속에서 순결한 꽃잎처럼 빛나고 이제 태어나는 구름, 이제 피어나는 꿈들이 메말랐던 이 세상에 아름다운 색으로 내리고 있는 걸. 당신과 걸어가요. 꿈을 모두 모아서 저 하늘 속으로 내 마음 모두 담아둘게요. 당신과 걸어가면 보이지 않던 미래도 너무 밝게 우리를 비춰주기 때문에. 눈물이 왜 흐를까요? 태양이 저무는 곳에서 저 석양이 질 그 빛이 모두 사라져버릴 때까지 당신과 걸어가요. 꿈을 모두 모아서 저 하늘 속으로 내 마음 모두 담아둘게요. 당신과 걸어가면 보이지 않던 미래도 너무 밝게 우리를 비춰주기 때문에. 참 맑은 가을날입니다. 오늘도 청춘마이크 그리고 리치파이 공연을 찾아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어렸을 적 의사의 꿈, 꿈을 꿨던 보컬 이경은입니다. <laughs> 네. 그리고 마법소녀를 꿈꿨던 피아니스트 강신혜입니다. <laughs> 여러분들은 어렸을 적에 어떤 꿈을 가지셨었는지 또 이 채팅창 유튜브 댓글로 알려주시면 더욱더 재밌을 것 같고요. 어, 어떤 꿈이냐 또 아주 어렸을 적에 또 순수했을 적의 꿈을 남겨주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이 크고 작은 꿈들을 가지고 살아가고 계시잖아요. 이 나이가 들면서 근데 그 꿈들이 이렇게 현실적으로 바뀌기도 합니다. 함께 꿈을 꾸며 살아가는 우리가 같은 길을 걸으며 힘이 돼주고 때로는 위로가 돼주자는 의미로 전달하고자 또 이 곡을 첫 곡으로 불러보았습니다. 어, 저는 이 노래를 할 때마다 지구의 친구들아 나에게 힘을 빌려줘! 하는 장면이 떠올라요. <laughs> 어, 일상의 응원이 되는 곡 한 곡 더 들려드릴 건데요. 아주 유명한 재즈곡 Bye Bye Blackbird라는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ack up all my cares and now here I go, swinging low. Bye bye, blackbird. Where somebody waits for me, sugar sweet, so is she. Bye bye, blackbird. No one here can love and understand.
Me. Oh, what hard luck stories they your hand me. Make my bed and light the light. I'll be home late tonight. Blackbird, bye bye. 피아노 솔로. Pack up all my cares and now here I go, swinging low. Bye bye, blackbird. Where somebody waits for me, sugar sweet, so is she. Bye bye, blackbird. No one here can love and understand me. Oh, what hard luck stories they are hand me. Make my bed and light the light. I'll be home late tonight. Blackbird, bye bye. Blackbird, bye bye. 골칫거리와 걱정거리를 블랙버드에 빗대어 표현한 곡입니다. 요즘 유독 나를 괴롭히는 것이 뭐가 있을까요? 이 상사의 잔소리, 또 살쪘다고 하는 그 누군가, 대출이나 또 오르는 전세금, 달마다 날아오는 카드값 등등. 네, 가끔은 이런 걱정거리들을 내려놓고 새처럼 화이화이 어딘가로 떠나는 것도 나쁘진 않잖아요. 가끔은 내려놓을 필요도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스트레스 받지 말고 걱정하며 지내지 말자고요. 근데 그래도 이건 못 참아 하는 거 지금 댓글창에 다 푸세요. 괜찮습니다. 오늘 스태프 여러분들도 댓글창에 다 풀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오늘은 문화가 있는 날, 어, 청춘 마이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 들어오신 분들 계실 것 같아요. 저희는 리치파이입니다. 댓글로 또 리치파이 멋지다, 또 힘내라 응원 메시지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하나, 둘, 셋, 손하트. <laughs> 큰 힘이 됩니다.
어, 가을이라기에는 갑자기 너무 추워지긴 했지만 아직 절기상 가을입니다. 이 가을 냄새도 나고 지난 추억을 떠오르게 만드는 곡을 한 곡 준비해봤습니다. 여기 또 피아노 치시는 싱어송, 어, 피노, 피아노 치, 치시는 분이 또 싱어송라이터로도 활동을 하시는데 세드나, 어이 세드나 검색해보면 음사, 음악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세드나님이 만드신 또 내가 남았다라는 편안하고 잔잔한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랬었지. 차가운 바람이 손끝을 스쳐가고 너와 나 바람에 실려 사랑을 말했지. 그랬었지. 포근한 커피향 코끝을 스쳐가고 너와 나 향기와 같은 사랑을 말했지. 구석구석에 너를 남긴다. 내가 했던 달콤한 고백 세상을 온통 추억으로 남겨주겠다던 잔인한 고백. 길을 걷다 바람을 맞는다. 그때와 같은 온도 내가 바람에 실려 나를 찾아온다. 이미 세상은 짙게 물들인 추억의 가득한데 나만 혼자 남겨졌다. 너의 모습은 어디에도 없다. 가끔 마주친 너를 만진다. 모습도 표정도 희미한데 매일매일을 너와 걷는다. 손끝에 닿지 않는 가을바람. 그랬었지. 차가운 바람이 손끝을 스쳐가고 너와 나 바람에 실려 사랑을 말했지. 너와 나 바람에 실려 사랑을 말했지. 너와 나 바람에 실려 사랑을 말했지. 어, 리치파이 찬바람 부는 이 계절과 너무 잘 어울리는 곡이에요 라고 또 댓글 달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느덧, 어, 저희 공연의 마무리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번 곡에선 저희가 직접적으로 응원을 해드릴 거예요. 본인도 좋고 누군가 응원해주고 싶은 사람의 이름을 채팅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응원을 해드릴게요. 뭐 오늘 특별한 날인 분들도 좋고요. 지금 빠르게 채팅창에 남겨주세요. 저희 또래의 관객분들이 많이 좋아하실 가요곡을 선정했는데 다음 곡은 희망과 위로를 주는 곡 하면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에이치오티의 빛입니다. 원곡은 랩이 조금 많아서 좀 편곡을 해서 가사를 덜어냈어요. 그래서 세-, 조금 생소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아는 부분은 같이 따라 불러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에이치오티 빛입니다.
늘 함께 있어 소중한 걸 몰랐던 거죠. 언제나 나와 함께 있어준 소중한 사람들을 가끔씩 내가 지쳐 혼자라 느낄 때 언제나 내게 힘이 돼준 사람들을 잊고 살았죠. 힘들어도 쓰러지지 말고 당신의 내일을 생각하며 일어나요. 알고 있죠, 당신은 혼자가 아니란 걸. 우리 모두 일어나요. 손을 내밀어요. 손을 잡아요. 그리고 하늘을 봐요. 우리가 함께 만들 세상을 하늘에 그려봐요. 눈이 부시죠. 너무나 아름답죠. 마주 잡은 두 손으로 우리 모두 함께 만들어가요. 주위를 둘러보면 너무나 가슴이 아프죠. 세상에 가득 차 있는 미움과 아픔들이 나를 서로를 미워하는 그런 마음들을 조금만 가슴을 열어 우리 서로의 사랑을 나누어 봐요. 꿈꾸는 눈부신 빛이 저기 있어. 아름다운 세상이 바로 저기 보여. 우린 여기 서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 방랑싸롱 정말 너무나도 화이팅입니다. 다 함께 손을 잡아요. 그리고 하늘을 봐요. 우리가 함께 만들 세상을 하늘에 그려봐요. 눈이 부시죠. 너무나 아름답죠. 마주 잡은 두 손으로 우리 모두 함께 만들어가요. 앞으로 열릴 당신의 날들을 환하게 비춰줄 수 있는 빛이 되고 싶어. 이젠 고개를 들어요. 눈부신 빛을 바라봐요. 다 함께 눈을 떠봐요. 눈앞에 세상을 봐요. 꼭 마주 잡은 두 손으로 우리가 해냈어요. 두려움은 없어요. 슬픔도 이젠 없어. 우리 마음을 여기에 모아 기쁨의 축제를 열어요.